감정을 드러낸다는 거는 되게 마음을 헐벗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마치 타인 앞에서 옷을 벗는 것과 같은 느낌이거든요. 나는 옷을 벗었는데 상대방이 나를 좀 받아주지 않으면 굉장히 수치스럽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감정을 누르고 누르고 말로만 설명하려고 해요. 이것을 주지화, 이지화라고 하는 거예요. 방어기제거든요. 남은 고사하고 내 자신에게만이라도 한번 옷을 벗어보세요. 그리고 나를 그냥 끌어안는 거죠. 감정은 잘못이 없어서 좋고 나쁨이 없는데 이것을 타인에게 전부 다 드러내는 것은 좋고 나쁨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화가 나니까 내가 너한테 지랄을 해야지 이게 건강한 거야. 아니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입니다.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주로 나를 그대로 받아주는 대상이 없었을 때, 내 이야기를 수용적으로 들어주는 사람이 없었을 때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면서 컸겠죠. 자기가 느끼는 감정조차 뭔지 모르고 자기가 뭘 느끼고 있는지를 몰라요. 이게 뭐냐면 감정표현 불능증이라고 해요. 내가 어떤 느낌을 느끼고 있다, 어떤 정서, 어떤 기분, 어떤 감정 가운데 있다라는 거를 잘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 당연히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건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의 감정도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좋은 관계, 솔직한 관계, 편안한 관계를 맺지도 못하고 상대방에 대한 공감하는 능력이나 친해질 수 있는 사회성 같은 것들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감정은 사람과 사람이 마음을 터놓고 가까워지는데 굉장히 중요한 도구예요. 결국 사람이 마음이 편안해지고 나아지는 건 누군가와의 접촉을 통해서 어떤 깊은 관계를 통해서 충만을 경험하고 수용되어지는 어떤 경험이 있어야 되는데 감정을 드러내지 않고는, 감정을 나누지 않고는, 느끼지 않고는 그게 가능하지가 않아요. 그러니 항상 외톨이가 되고 소외감을 느끼고 어딜 가도 마음이 편하지 않고 어떻게 어떻게 보이는 것만 신경 쓰는 사람으로 살아가겠죠. 특히 트라우마가 있는 사람들은 감정을 잘 느끼지 않아요. 그래서 딱 굳어지거든요. 불쾌한 감정, 두려운 감정, 불안한 감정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나를 지키는 신호 같은 거거든요. 감정이라는 것은 메시지, 메시지. 그냥 단지 그뿐이에요. 나쁘고 좋고가 아니고 필요해서 느낄만 해서 느끼는 어떤 나를 지켜주는 신호, 나와 소통하는 메시지 같은 것인데 이걸 잘 느끼지 않으니까 이건 나에게 해로운 건데도 계속해요. 몸으로 나타나는 거지 마음으로 느끼는 게 아니라 꽉 누르고 있어서 몸으로 여기저기 아파요. 내가 여기가 아프니까 거기에 집중을 해서 또 내 감정을 못 돌봐요. 이게 악순환이죠. 우리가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 마음을 타인에게 털어놓으면 첫 번째, 타인이 부담을 가질 것이다. 타인이 나를 싫어할 것이다. 짐을 주는 걸 것이다. 감정 쓰레기통을 삼는 걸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하는 경우, 타인에게 조금 더 신세를 지기 힘들어하고 어떤 호의나 도움을 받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잘 나누지 않아요. 그 다음에 내 감정은 곧 약점이다. 내가 무엇을 느낀다는 것은 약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 타인에게 그것을 드러내면 내 약점을 들키는 것이 돼버리겠죠. 그러니까 인지는 강한 것, 생각, 사고는 강하고 성숙한 것이고 느끼는 것, 감정은 약하고 미숙한 것이다, 연약함이다 라는 오해를 가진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이 둘 다 잘못된 거죠. 첫 번째, 내 감정을 타인에게 나누면 과연 타인이 부담스러운가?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부담을 느낀다면 그거는 그 타인의 마음에도 뭔가가 일어난 거지. 다 내 탓만은 아니거든요. 그냥 왜 그냥 들어주면 될 것을 꼭 해결하려고 한다든지, 이것을 내가 과도하게 어떻게 부담스럽게 받아들인다든지, 본인도 어떤 마음을 나눌 줄을 모른다든지, 이렇게 어떤 타인의 심리적 문제가 부딪혀서 부담을 주는 거지, 그냥 타인은 완전 건강하기만 한데 부담을 느낄 리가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좀 내가 미안하다 싶으면 나도 들어주면 돼요. 난 이런 게 참 어려웠어. 넌 요즘 사는 거 어때? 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도 듣고, 이렇게 밸런스 있게 상호 의존, 상호 소통하면 돼요. 일방적으로 내가 쏟아놓기만 하면 안 되겠죠. 상호적으로 소통하면 상대방은 그렇게 부담을 느끼지 않고 친밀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감정은 나약한 것이다 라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내 감정을 드러낼 수 있는 것이야말로 정말 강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용기 있는 것이죠. 감정을 드러낸다는 거는 되게 마음을 헐벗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수치심이 강한 사람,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기 굉장히 어려워요. 이것은 마치 타인 앞에서 옷을 벗는 것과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옷을 벗었는데 상대방이 나를 좀 받아주지 않으면 굉장히 수치스럽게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내 감정을 드러냄에 앞서 엄청난 불안감과 두려움과 걱정이 앞서니 차라리 드러내지 않고, 드러내지 않을 거면 느끼지도 않는 게 더 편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감정을 누르고 누르고 말로만 설명하려고 해요. 이것을 주지화, 이지화라고 하는 거예요. 방어기제거든요. 오히려 방어적이고 수치심이 많고 자기를 이렇게 계속 보호하고 싶은 사람이 감정을 드러내지 못하는 거지, 건강하고 자존감 높은 사람은 감정을 드러내고요. 그거에 대한 수치심 잘 느끼지 않습니다. 사실 이거를 더 표현을 편안하게 해야 내가 상대방에게도 더 좋은 대상이 되어줄 수 있어요. 내가 내 감정도 느끼지 못하면서 어떻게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타인의 아픔을 공감할 수 있겠어요. 좋은 관계를 맺고 편안한 삶을 살려면 내가 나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조금 드러낼 수 있어야 한다는 거.
표현하는 건 둘째치고 먼저 느끼기부터 하세요. 느끼기부터. 잘 못 느끼거든요. 잘 몰라요. 내 앞에서만이라도 남은 고사하고 내 자신에게만이라도 한번 옷을 벗어보세요. 그리고 나를 그냥 끌어안는 거죠. 그런 나를 나마저 거부하면 이 수치심을 어찌 알고? 누가 나를 받아주지 않으면 수치심을 느껴요. 나라도 나를 받아줘야 돼요. 네가 그렇게 무서울 만했다. 네가 그렇게 징징거릴 만해. 너 그렇게 상처받을 만했어 하고 이렇게 꼭 끌어안으면 조금씩 나의 감정을 편안하게 느끼기 시작할 겁니다. 내 감정을 느끼고 타인에게 이것을 조심스럽게 나누고 하다 보면은 몸 아픈 것도 줄어들어요. 신체화 증상도 줄어들고. 왜냐면 감정은 읽어주면 지나가거든요. 남에게 할 수 없으면 나 자신에게라도. 저도 그래서 일기를 쓰는 거예요. 내 감정을 여과 없이 쏟아내는 거예요. 일기장에. 그러면 그거가 좀 나아지거든요. 해소되거든요. 감정을 이해해주고 읽어주고 인식해주면 지나가집니다. 근데 이거를 누르고 부인하고 억압하고 이러면 이게 차곡차곡 쌓여서 배출되지 못해 장 안에 꽉 막힌 똥처럼 내 안에 이렇게 독소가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병적인 기분이 되는 거예요. 우울, 불안, 편집, 강박, 공황, 어떤 감정이든지 좋고 나쁨은 없어요. 감정은 그저 신호에 불과한 겁니다. 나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게 있죠. 두려워해야 할 때 두려움을 느끼는 거는 마땅한 신호인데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 상황에서 자꾸 두려움을 느끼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건 거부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의구심이 들 수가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것도 그럴만해서 느끼는 거다. 두려워할 만한 상황이 아닌데 이 사람이 두려워하고 있다는 건 어떤 경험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어떤 무의식에 차곡차곡 쌓인 어려움이 있었던 거야. 느낄만 한 거예요, 그 사람은. 그걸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근데 우리가 조금 유의해야 할 점이 감정은 잘못이 없어서 좋고 나쁨이 없는데 이것을 타인에게 전부 다 드러내는 것은 좋고 나쁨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화가 나니까 내가 너한테 지랄을 해야지 이게 건강한 거야. 아니죠. 아닙니다. 이게 감정을 외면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정서적으로 먼저 반응이 일어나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내가 화가 났다. 죽을 것 같아. 억울해 미치겠어. 서운해. 상처받는다. 감정 느끼세요. 근데 그거를 상대방에게 다다다다 하고 손절해, 싸워, 뒤집어 엎어. 막 이거는 하기 전에 잠깐 인지적으로 재평가하세요. 내가 나 혼자 혹시 오해하고 있는 건 아닐까? 내 상처에서 기인한 나 혼자만의 생각은 아니었을까? 한번 재평가를 해보면 이 감정이 조금 한 스푼 누그러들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꼭 이야기해서 나의 어떤 이 부당함을 해결해야겠어. 이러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대상에게 다 배출할 수 없어요. 오늘 처음 만난 그 아저씨한테 와다다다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내 정말 친한 친구나 내 남편이나 아내 혹은 부모님, 정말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는 나 오늘 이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짜증났잖아. 진짜 걔는 왜 그러는 거야 하고 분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를 봐가면서 맨날 맨날 그러면 안 되겠죠. 너무너무 과다 표현하고 나 혼자 이거를 soothing 해줄 수가 없다면 혼자 조금 머금으면서 이거를 내가 일기나 나 혼자만의 활동으로 좋은 운동이나 뭐 이런 것들로 배출해내는 독립적인 방법을 같이 구축해야 돼요. 무조건 타인의 도움을 받아서 다 감정을 배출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너무 이거를 또 나 혼자서만 다 짊어지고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말아야지 막 이런 사람은 안전하게는 상담사에게라도 아니면 뭐 정말 존경하는 어떤 선생님이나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요즘 이런 걸 느낀다고 울기도 하고 안아보기도 하고 짜증도 내보고 하면서 마음을 나누면 상대방들은 싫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친밀감을 느끼고 친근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도 나에게 자신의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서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감정은 좋고 나쁨이 없으니까 내가 나만큼이라도 내 감정을 부정하거나 판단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그냥 느껴주고 흘려보내주면 오히려 훨씬 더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있다. 편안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웃음을 주는 따뜻한 상담사 웃다였습니다.